안녕하세요, 골독입니다. 지난편에 이어서 장타바비 지엘로 프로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은 골프에서 정말 중요한 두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요. 오늘의 개념 잘 이해하고 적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골독이 레슨 풀어드려요를 꼭 시청해 주세요. 제가 정말 쉽게 이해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레슨 시작할게요.
하나. 그렇지. 자, 이제 타겟 보는 연습할게요.
아, 네.
네. 왼쪽으로 가죠.
느낌이 다르긴 해요. 네.
네. 자, 보세요. 타겟은 내가 이 서 있는 스탠스 방향에 평행하게 보셔야 돼요.
네.
내가 이렇게 타겟이랑 내가 서 있는 방향이랑 다르죠?
네, 네.
네. 타겟은 이쪽이죠?
네, 네.
근데 내가 서 있는 방향은 이쪽이죠?
네, 네.
네. 여기를 보셔야 돼요. 이쪽으로 보내려고 하셔야 돼요. 그래서 한시 방향으로 던지라고 하는 거예요.
아, 네네.
내가 서 있는 방향으로 하면 왼쪽이에요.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왼쪽으로 갈 확률이 높아요. 내 몸 쪽으로 당기기 때문에.
아,
타겟은 오른쪽이에요. 오른쪽을 보시고 보내는 연습을 하세요. 네. 자, 그러면 백스윙 때는 무릎을 잡고 다운스윙 때는 타겟을 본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네.
그렇지.
오.
네, 일단 이 느낌이 맞아요. 타겟 보세요. 저쪽. 저쪽으로 오른손 한번 보내보세요. 더 보내세요. 더 보내세요. 더 보내세요. 보내세요. 자, 치세요. 오른쪽으로 기울이세요. 자, 힘 빼고 하나 보내세요. Good shot. 너무 잘하셨어요, 지금.
오, 그래요? 약간 채가 뭔가 좀 놓치는 듯한 느낌? 그러니까 더 뻗으니까 그런 느낌이 나서.
네, 맞아요. 네, 지금 그런 느낌으로 들어갔거든요.
아, 어,
그래서 지금 보면 스핀량이 확실히 낮아졌죠.
네네.
네, 아까 되게 높게 나오고 탄도도 높게 나왔거든요. 근데 지금 발사각이 몇 도죠?
지금 11도?
네, 근데 지금 9도 쓰시나요?
네네.
네. 그러면 9도 쓰시면 내가 가진 드라이버 각이 2도 정도 높아야 되니까 딱 좋죠.
아, 11도 정도가 맞는.
네, 내가 가진 드라이버가 10.5도라고 하면 12도에서 13도까지 괜찮으신 거예요. 그래서 15도 이상 나오시면 안 좋아요. 네, 지금 타겟 안 보셨거든요.
어, 어,
네, 그래도 15도 정도까지 나왔다. 네, 방향성은 좋죠.
네. 방향성은 참 신기하네요. 이게 조금 던진다는 느낌으로 치다 보니까.
<laughs> 네.
이렇게 <laughs> 하체만 가거든요. 근데 상체도 가셔야 돼요.
음,
이 축대로 보내면 그대로 상체도 같이 열리셔야 되는데 이 상체는 잡아놓고 이 하체만 가려고 하시는 거예요.
음,
이렇게. 근데 상체가 가셔야 돼요.
음.
이렇게. 하체 잡고, 그렇지! 그래야 더 오른쪽에서 치는 힘이 생기겠죠.
어, 어, 이게 엄청 먼 느낌이어가지고.
엄청 먼 느낌으로 가셔야 돼요, 지금은. 자, 먼 느낌으로 가셔요. 하나, 보내.
어, 오,
그렇지. 자, 이제 타겟 보세요. 타겟 보는 느낌으로 가볼게요. 그래도 볼 스피드는 좀 낮거든요.
오, 근데 볼 스피드가 올라가네요.
네.
어,
보세요. 이제 지금 발사각이 좀 떴는데도 아까보다 거리가 많이 나가잖아요.
네네네.
방금 백스윙은 좋은 거예요. 네.
아,
백스윙은 좋고 팔로스루 쪽으로 뻗어내는 것만 조금 빠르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밀리는 게 오른쪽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체 말고 상체 먼저 열리게 해주세요.
네.
자, 하체는 가만히 놔두고 상체만 열어보세요.
네.
가슴만 열어보세요. 네, 이 느낌으로 시작하세요. 연습 스윙 해보세요.
아,
시작. 네, 하체를 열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힘 빼고 계셔야 돼요.
음,
힘 빼고, 그렇지. 하체 먼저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하체 잡아놓고 상체 먼저 가면 하체가 자연스럽게 늘어나게.
오히려 상체가 가서 따라가는 듯한 느낌이.
네, 그리고 바로 써주시면 돼요, 몸을.
그게 약간 시퀀스를 생각하게 되는데, 이게 보통 헤드 먼저 뭐 손목, 그 다음에 어깨, 뭐 하체 이렇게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네네네.
그런 느낌으로 가는 게 맞는 거예요.
지금 그런 느낌인 거예요.
아,
왜냐면 이 헤드만 갈 수 없고 샤프트만 갈 수 없고 손만 갈 수 없잖아요.
음, 음,
반동으로 드는데 헤드가 제일 많이 움직여야 되는 게 맞으니까 시퀀스는 헤드가 맞아요.
음, 음, 음,
이어지게 가셔야 되는데 보통은 이제 헤드만 출발을 시켜요. 그래서 손목이 돌아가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손목이 돌아가지 않게 하려면 여기 몸에서 쓰셔야 돼요. 이 반동으로.
반동을 이용하라는 게 하체가 좀 먼저 가서 들리는 듯한 느낌인데, 아,
아니에요. 상체가 먼저 가면 하체가 자연스럽게 열려요. 그래서 상체를 먼저 보내면 어떤 느낌이냐면 가면 내가 여기서 근육이 이어져 있기 때문에 어차피 열린단 말이에요, 하체가. 그러면 이거를 꽉 잡고 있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늘려주는 느낌으로 가시면 되는데 상체를 아예 안 가세요, 지금.
음, 아, 음, 아,
문제점은. 그래서 이게 열리면서 자연스럽게 늘어나는 거. 그래서 1, 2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음, 음.
1번, 2번. 그러면 1번, 2번 이렇게 가셔야 되는데 1번, 2번 이렇게 가는 거예요.
아, 전에는 약간 이런 느낌이었고, 지금은 이제 이게 몸이 조금 체중 이동 하더라도 상체가 먼저 가고 하체가 따라오는 느낌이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사실 지금 하체는 너무 자연스럽게 잘 써지시니까 저는 그냥 아예 하체 돌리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음,
그냥 힘만 빼고 상체만 가셔도 하체가 자연스럽게 늘어날 거예요, 지금.
음, 상체만. 아, 이해했습니다.
네.
아,
오, 지금 좋아요.
이런 느낌. 아, 음,
그래서 이제 하체 생각하지 마세요. 상체 먼저 갈게요.
오,
그렇지. 그리고 타겟 보세요, 이제.
이해했어요.
네. 지금 느낌 어땠어요?
좋았어요. 이게 네네네.
그냥 하체가 자연스럽게 써졌죠?
하체는 생각 안 하고 자연스럽게 꼬인 것 같은 느낌?
다운스윙 때. 네. 네, 맞아요. 무릎 보면 밀리는 느낌이 안 들죠? 원래는 약간 풀리는 느낌 들었거든요, 오른쪽에서. 이제 타겟 보세요. 백스윙 좋아요. 그러면은 상체 먼저 쓰고 타겟 보는 느낌으로.
오, 오, 근데 엄청 편해졌어요.
오, 68.
엄청 편해져서, 오, 와, 이것도 또 신세계인데요, 이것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자, 한 번 더.
근데 머릿속에서 확실하게 정리가 됐어요.
좋아요. 오른쪽 기울이세요. 좋아요. 네.
오, 엄청 안정된 느낌이에요, 스윙이.
맞아요. 그리고 셋업 오른쪽으로 기울이고 시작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네.
그냥 기울여서 편하게 서보세요. 네. 기울이고 이제 상체 먼저 힘 빼고 타겟 보고. 네. 타겟 보고 시작하세요.
오, 아, 바보, 바보.
지금 또 공만 쳐다보고 계시거든요. 네. 좋아요. 팔 힘 빼고 하나. 그렇지. 69, 69.
오, 오, 이게 신기한 게 점점 더 편해지는데 볼 스피드가 편해진 만큼 올라가네요.
넘었다, 250.
자, 오늘 레슨은 포인트가 두 가지였습니다. 자, 첫 번째는 헤드를 한시 방향으로 던져라 했는데, 헤드를 한시 방향으로 던진다는 말이 저희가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이렇게 섰을 때 헤드 방향으로 이쪽으로 한시 방향으로 보낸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스탠스는 여기 서 있고 헤드 그 타겟 방향은 이쪽이다 보니까 이 간격이 생기잖아요. 이 간격만큼 이 헤드를 보내줄 때 이 헤드 자체가 쭉 타겟 방향으로 뻗어준다고 하면 이 자체가 한시 방향이 만들어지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타겟 쪽으로만 헤드를 보내주려고만 해도 깎아치지 않게 되고 팔로우도 길어지면서 방향도 확보되고 거리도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스윙 시퀀스인데요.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스윙의 교과서는 백스윙 때는 헤드가 먼저, 그 다음에 손목, 그 다음에 왼쪽 어깨, 그 다음에 골반, 그 다음에 이제 무릎이 따라 들어오고, 그 다음 다운스윙은 이거 역순이에요. 왼무릎, 왼쪽 골반, 왼쪽 어깨, 그 다음에 손목, 헤드, 이런 순으로. 이걸 지엘로 프로님은 쉽게 생각해서 우선 상체가 먼저 가고 그 다음에 하체가 따라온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하체가 먼저 다운스윙 때 쓰이고 그 다음 상체가 따라온다라고 정리를 하신 거예요. 제가 이렇게 좀 골반이 밀리고 하는 게 좀 많았죠. 이게 다 하체를 좀 먼저 쓰면서 밀린 것도 있고요. 이게 축이 밀리다 보니까 축이 망가지고 시퀀스가 무너지니까 이 꼬임 자체를 제대로 만들어내지 못해서 힘을 못 쓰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스윙을 할 때 우선은 최대한 꼬임을 느낄 수 있도록 상체를 쭉쭉쭉쭉쭉쭉쭉쭉 보내주는 거죠. 근데 하체를 너무 잡고 있다기보다는 상체가 가는 만큼 하체는 조금 좀 느슨하게 만들어주면서 좀 하체는 따라올 수 있도록 이렇게 들어가게 만들어 주는 거죠. 여러분도 꼭 이 시퀀스대로 생각하고 이 개념을 숙지하고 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정말 꼬임도 생기면서 파워가 더 쉽게 나실 거예요. 자, 오늘의 영상 괜찮으셨나요? 다음 영상은 신주영 프로님의 힘빼기 레슨이 계속해서 이어질 거예요. 프로님의 모든 코멘트가 담긴 컷패즈 full 버전으로 먼저 보고 싶으신 분들은 멤버십 가입해서 봐주시고요. 신주영 프로님 정말 힘 빼는데 대가입니다. 제가 정말 효과를 많이 보고 있거든요. 그 부분을 다음 레슨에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